부천시 생활체육진흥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그 공로를 높이 평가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부천시 장애인 체육진흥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그 공로를 높이 평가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기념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표창장 부천시 체육회 이덕수. 귀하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으로 맡은 바 책임을 성실히 수행하여 오셨으며 특히 체육 활성화를 통하여 시민 건강 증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 표창장 부천시 생활체육회 박영진. 이하 내용 같습니다. 표창장 부천시 장애인체육회 김병곤. 이하 내용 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양지원 선수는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은메달을 획득하셨고 전국대회 금은 동을 석권하셨습니다. 이일민 코치님께서는 소년체전에 어, 선수를 육성하셔서 박강빈 선수, 오재민 선수가 소년체전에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예, 김기태님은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획득하셨고 전국대회에서 금메달을 획득하셨습니다. 김만수 시장님 감사패 전달했겠습니다. 감사패 부천시장 김만수 체육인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구일 부천시 체육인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은 김문호 의장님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감사패 부천시의회 의장 김문호 체육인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구일 부천시 체육인 일동. 부천시 체육회장님이신 김만수 시장님 송년사가 있겠습니다.
올 한 해 우리 국민들, 부천 시민들 여러 가지로 힘들었습니다. 부천시 체육도 어려운 여건 속이었는데 비약적인 성과를 거뒀습니다. 아시안게임에서 우리 직장운동부 포함해서 또 수영의 양지원 선수 비롯해서 많은 우리 부천을 대표한 선수들이 메달을 땄고 어, 우리 부천 시민의 자긍심을 높여주셨습니다. 올해는 또 장애인 체육회와 부천시 체육회와 생활체육연합회가 통합사무처를 꾸려서 새롭게 출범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내년부터 우리 부천 시민들이 더 활발하게 체육활동을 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부천은 구십만 시민 모두가 형편되는 대로 엘리트 체육, 생활체육, 장애인 체육, 그리고 학생 체육을 즐기면서 건강하게 살아가는 부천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또 한 가지 당부드릴 것은 우리 여기에도 써여 있습니다만 겨울 시즌에는 하나회원 여자 프로농구, 그리고 이제 봄에는 내년도 또 시즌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부천에프씨 시민과 함께 무럭무럭 커갈 수 있도록 우리 체육인 여러분들의, 부천 시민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과 관심을 당부드립니다. 한 해 동안 수고하셨고 체육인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문호 부천시의회 의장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올 한 해 체육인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앞으로는 우리 그 체육회가 더욱더 어, 발전해서 우리 시민의 건강을 위해서 더 역할을 많이 해주길 당부드리고요. 저는 내년에는 에프씨 홍보대사가 되려면 내년에는 많은 분들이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우리 부천 에프씨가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의장으로서 열심히 발로 뛰는 모습을 보이도록 올 한 해 동안 각 단위별 우리 회장님들 고생 많으셨고요. 내년에도 큰 역할을 하셔서 부천 체육 발전하는데 많은 역할을 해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 고생 많으셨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원혜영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좋은 말씀 듣겠습니다.
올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새해에 우리 모든 사람들 또 모든 분야에 좋은 일 많길 바라지만 특히 우리 체육계에 우리 부천에서 좋은 일이 많도록 함께 노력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뭐든지 힘을 합치면 두 배가 됩니다. 우리 체육회, 생활체육회, 장애인체육회 힘을 합쳐서 협력해서 우리 시민 모두가 체육의 즐거움을 또 맛볼 수 있도록 큰 부천 체육도시의 원년을 내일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체육계 지도자 여러분들이 힘을 합쳐서 만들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뒤에서 돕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은 설훈 국회의원님 좋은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부천시 체육인은 다 모이셨는데 여기 계신 분들이 체육뿐만 아니고 부천시를 움직여 나가는 장본인들이신데, 아, 부천의 체육을 어떻게 하면은 말 그대로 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까 고민하고 있는데, 이 고민을 저 혼자 할 게 아니고 여기 계신 여러분과 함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회와 부천시, 부천시 체육인 이렇게 묶어가지고 뭔가 하나 확실하게 다른 뭐를 찾아내는 작업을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위원장으로 있을 때 우리 그 지위를 적절히 활용해서 부천이 발전하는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를 이용해 주십시오.
내년에 뵙겠습니다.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상희 국회의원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우리 부천시의 체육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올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부천은 문화도시에서 문화체육도시로 성큼 한 발을 내디뎠습니다. 내년은 우리 모두들 같이 힘을 합해서 문화체육도시의 진면목을 보내 보여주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도 한 해 수고하셨는데 내년에 우리 체육인들과 함께 우리 부천이 건강하고 활기찬 그런 도시로서 어, 대, 재도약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도 오늘 많은 기여를 해주신 수상자 여러분들 축하드리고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경아 국회의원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정말 일 년 동안 살아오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냥 단순하게 에, 버텨오시기만 한 거 아니라 또 우리 부천의 체육인들은 아시안게임을 비롯해서 전국체전, 전국대회, 각 종목별 대회에서 또 혁혁한 공들을 세우셨습니다. 아까 또 그러한 공도를 표, 공들을 표창하는, 어, 표창과, 어, 시상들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어, 우리 선수들을 키우고 길러주시고 또 함께 해주시고 또 각각의 종목별 연합회들을 이끌어주신 회장님들, 임원님들, 선수, 코치분들 정말 다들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금년 며칠 안 남았습니다. 남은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 청양 양띠의 해라고 합니다. 정말 내년에는 제발 좀 사건 사고 없이 우리 부천시도 가장 건강하게 살아가는, 그리고 우리 희망의 부천, 공동체의 부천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큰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이천십사 체육인의 밤 일 부 행사를 모두 마치고 이 부 행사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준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체육회 임원님들 앞으로 빨리 나오세요. 순서대로 다음에 체육회 다른 단체 회장님들 미리미리 준비해 주세요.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 자,
합시다. 우리 체육회, 생활체육회. 자, 하나, 둘, 셋.
저기 좀 더 가세요. 좀. 네, 됐어, 됐어. 네. 자, 이게 처음이야, 처음. 네. 다음 사무국 직원들 준비하세요. 자, 사무국 다 오세요. 잘 찍어. 이걸 제일 잘 찍어야 돼. 어, 파이팅 한번 해요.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기다리면 가만히 있어요, 이렇게 하고.